이런 니들 둘이 다 챙겨라, 씨. <laughs> 진짜 둘이 챙겨 됐어. 안 가져, 씨. 자, 이렇게 많은 사람 모이기도 저희가 또 오늘 낮 공연이라 힘든데 여러분들이 앵콜 해주셔서 내가 해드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이쪽을 봤는데 노란 군단 언니들이 또 잔뜩 있는 거예요. 밀어 밀어 하나 세팅해라. 자, 밀어 밀어 하나 세팅. 자, 가! 헤이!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돋는 내일 당신 가슴에 돋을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밀었으면 무시하고 있으면 사랑하고 장수처럼 시간이 가슴이 같은 세상 머리에서 발끝까지 사랑으로 밀어 밀어 머리에서 바닥에서 사랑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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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으로 가슴에 밀어 웃어 웃어 지를 때까지 내가 당신 밀어줄게요. 사랑으로 가슴에 돋는 내일 당신 가슴에 돋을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밀었으면 무시하고 있으면 사랑하고 장수하면 시간을 가슴이 같은 세상 머리에서 발끝까지 사랑으로 밀어 밀어 머리에서 바닥에서 사랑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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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으로 마음에 밀어 웃어 지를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돋는 내일 당신 가슴에 돋을 때까지 우리 내가 이래서 열심히 살겠습니다. 열심히 살게요. 열심히 밀게요. 나 이 노래 진짜 열심히 부를 거예요. 분위기가 확 달라진다, 야. 사랑할 나이 여기서 이따 부를 거예요. 알았어. 사랑의 자리 그거 줘봐요. 멜로 사랑 미안해. 사랑할 나이 미안해. 사랑의 자리는 나 맨날 단장님 부르는 노래만 들어가지고 내가 오랜만에. 자, 다 같이 합시다. 우리 신이 품바님도 마이크 주세요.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알아. 그냥 멜로디 넣어서. 자, 우리 박서진 팬 여러분 어서 오세요. 그리고 박서진 팬이 아니신 우리 금산에 계신 여러분, 박서진이라는 가수 사랑해주세요. 자, 다 같이 갑시다.
날이라고 무시하지 말아요. 인생의 제일 큰 작은 들어간다고 다가와도 세상에. 세상 살면서 낮에 이렇게 땀 흘리는 거 처음이지. 땀 피들피들 흘리고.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희가 박서진 여러분 저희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특히나 노란 티 입고 오셔가지고 우리 신이 품바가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오래간만에 예, 모르는 잘 이게 멜로디를 정확하게 인지를 못했었어요. 이 노래를 오늘 와서 알았잖아요. 다 따라 부르고 계셔가지고 이제 앞으로 진짜 열심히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게요.